사실은 저희들이 유서를 쓰고 간 일도 사실은 많아요. 북한에 갈 때는 유서는 쓰고 가지 않았지만은 그런 각오로 갔고, 또 특히 파키스탄이라든지 그린닥터즈가 재난지역 지진 갈 때는 제가 어떤 때는 유서를 쓰고 갔었어요. 못 돌아올까 싶어서. 지진 안 가면 못 돌아오잖아요. 가면은 밤에 지진 일어나요, 실제로. 그러면 밤에 그냥 건물이 흔들려요. 그럼 죽기도 하고 그래요. 그때 한 번은 제가 유서를 쓰고 갔는데 그 집에 서랍에 놔두는데 집 서랍이 미국에서 돌아오고 난 뒤에 돌아와서 그 편지를 본 거예요. 유서를. 눈물을 펑펑 울었대요. 그 유서를 보고. 아, 자기는 미국에서 공부하고 있었는데 남편은 그 사지에 가서 죽을 각오를 하고 갔다 왔는데, 그러면서 그때부터 집 사람이 그린닥터즈 일, 봉사하는 일 같이 또 합류하고 다니기도 하고, 북한도 또 같이 가기도 하고, 그런 많은 봉사의 그런 동역자 역할을 해왔죠. 예, 의료봉사를 그 지진, 재난, 그 의료 취약지역 수많은 곳을 다녔는데 정말 많은 곳들이 참 마음속에 찡하게 남아있는데, 그중에 특히 또 미얀마 같은 그런 지역에는 이십만 명이 사망을 한 지역인데 그때 미얀마 정부에서 아무도 못 들어오게 막았었어요. 그때 그린닥터스 재단만 유일하게 그 비자를 신청하기 삼십 분 전에 신청을 하고 들어가서 수많은 사람들 생명을 살린 그런 어, 적도 있었는데, 또 정말 더 기억에 남는 건 이번에 네팔에 다녀오면서 히말라야 산맥 속에 들어가면서 네 시간을 버스를 타고 두 시간을 트럭 뒤에 타고 이십여 명의 어르신들이 그 산길 속을 꼬불꼬불 가면서 히말라야 산맥 속에 있는 그, 어, 산속에 있는 농부들, 그분들이 히말라야 산맥 속에 있는 일직선상으로 전부 다 지진이 다 일어나서 수많은 사람들이 다친 거예요. 그 지역에 그 곳에 또 들어가서 진료를 하게 됐을 때 그 사백 가구의 주민들 모두가 다 부상자들이에요. 육이오 전쟁 후와 같아요. 그러니까 여섯 시간을 가서 달려가서 치료를 해야 되는 곳인데 걸어서 오면 하루가 걸리니까 나오지를 못하는 거예요. 의사를 만날 수가 없는 그 지역에. 그곳에서 그린닥터스 재단 의사들, 그리고 그 지역이 또 선교사님께서 또 봉사하는 지역인데 그곳에서 그 환자들을 불러 모아서 그 불러 모은 그 지역도 그냥 산이니까 다 없어져 버린 거예요. 무너져 버리고 집들이. 그 지역에 대나무로 봉을 세우고 햇빛은 가려야 되니까 천으로 그 햇빛을 가리고 그 바닥에는 그냥 장판 같은 그냥 어, 깔개를 하나 깔고 그곳에서 약 다섯 평 공간에서 의사들 다섯 명, 간호사, 뭐 물리치료사 포함해서 통역사 포함해서 이십여 명이 진료를 한 공간에 무릎 꿇고 앉아서 진료를 하는 거예요. 그럼 그곳에 환자들이, 수많은 환자들이 어디서 오는지 정말 모를 정도로 그, 그 산속에서 데리고 오는 거예요. 들것에 실려오는 사람, 찢어져 온 사람, 뭐 부러진 사람, 다친 사람, 그 수많은 사람들을 어, 진료를 저희들이 하기도 하고, 또 누워서 온 사람들은 나중에 어, 일어서서 가는 그런 사람들, 지진이 난 지 일주일이 지났는데도 큰 상처가 있어도 집도 못하고 그냥 가만히 누워있는 애들, 그런 애들 수술해서 또 다시 봉합 수술을 해서 집어주기도 하고, 또 눈이 다쳐서 퉁퉁 부어있는 그런 사람들, 수많은 부상자들을 저희들이 또 산맥 속에서 치료를 하기도 하고, 그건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의 의사들이, 의료진들이 가서 네팔에 어, 사랑과 평화를 그 산맥 속에 심고 온 것이죠.
On us, even if the skies get rough, I'm giving you all my love. I'm still looking up.